장자는 말합니다.
하늘이 높고 땅이 넓듯이 인생도 넓은 시야로 바라봐야 한다.
다음은 우리가 힘들 때 새로운 시선으로 세상을 보게 하는 장자의 명언 다섯 가지입니다.
일. 비록 천하에 널리 알려지지 않아도 마음속에 평화를 가지고 살아가라.
명예나 인지도에 연연하지 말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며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내적인 안정과 만족을 추구하는 가치를 강조합니다.
이 자신을 알고 자기에 충실해야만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파악하고 그에 충실함으로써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삼. 고요하고 조용한 마음으로 모든 일을 대할 때 지혜와 평안이 온다.
내적인 안정과 평온을 유지하면서 문제에 대처하고 결정을 내릴 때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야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자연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며 자연의 원리를 따르며 삶을 살아가야 풍요로움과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 사소한 것들을 중시하고 고요한 삶을 사는 것이 참된 풍요와 행복의 길이다.
작은 것들에 신경을 쓰고 조용하고 평온한 삶을 추구하는 것이 진정한 풍요와 행복의 길이라는 뜻입니다. 사소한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겸손하고 단순한 삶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이상으로 장자의 다섯 가지 가르침을 알아보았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 한 번쯤 생각해보게 하는 글입니다. 감사합니다.